간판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 1977? 나보다 언니네. 1977, 우와. 실내가 되게 좋다. 여기 바도 있어. 그 일반 술집 가면은 그 바지락 술찜 있잖아요. 그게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집에 있네. 여기 음악이 안 나와서 너무 좋다. 저작권 걱정 안 해도 되고 너무 좋네. 지금 7시 44분인데도 아직 밖이 환해요. 괜찮지? 이거 오징어 땅콩 그런 건데? 맛있다. 한 잔. 짠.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바지락술찜 나왔습니다. 이거 불 좀 약하게 해서 드세요.
나, 예, 감사합니다. 사람이 꽉 찼어. <laughs> 대박이야. 와, 이거 맛집인가 봐. 와, 혼자 와서 먹기 좀 아까운데? 다음에 누구랑 와야겠는데? <laughs> 아, 어머, 얼큰해. 원래 이거 매콤한 거예요? 어머, 맛있네. 무슨, 아, 마늘 베이스인가? 마늘 스프 맛, 우와. 아, 대박. 어머. 술을 부르는, 와. 진짠데? 술을 부르는 찜인데? 아, 마늘.
마늘로 풍미를 살린 다음에 이걸 끓인 건가 봐. 수프 같아, 수프. 여기 또 바지락에 발라먹는 재미가 있잖아요. 아, 춤춰야 되는데, 아. 짠! 아, 사람이 진짜 꽉 찼어. 다 갑니다. 구독, 좋아요. 앞에도 바로 있어. <laughs> 좋아요. 진짜 창피할 땐 한 잔. 짠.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밥 말아 먹어야 되나? 아, 여기는 면인데. 와, 술찜이 이런 거면은, 딴 사람이 먹는 것만 보고 그런 것만 했었는데, 와, 너무 맛있는데? 바지락 술찜? 이거 무슨 고추야? 이거 엄청 매워. 근데 맛있어. 사장님, 염통꼬치 하나만 주세요.
염통이요?
예, 되나요?
아, 되긴 되는데 이게 시간이 살짝 걸리세요.
근데, 아, 안 돼요? 아, 그래요? 빨리 되는 거는 이건가요, 그러면?
아, 지금 저희가 숯불 쪽에 이렇게 아니면 최대한 빨리 해드릴까요?
아, 다 안 돼요? 예?
최대한 빨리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니, 아니에요. 아, 바쁘신데 괜히. 혹시 이거 사리는 없는 건가요?
아, 사리 쌀국수 사리.
아, 하나만 주세요.
해드릴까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직접 재면한 그거 어울리.
아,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칼국수로 해드릴게요.
아, 예, 예. 야, 어떡해. 소주 다 먹었어. 어떡해. 짠. 뭔 일이야. 나 오늘 지금 할 얘기가 맛있다는 얘기밖에 안 했어. 나 미쳤네. 이거 이렇게, 와. 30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지금 먹은 지? 와. 짠. 아. 여기 아침에 몇 시에 열지? <laughs> 밥 먹으러 와야겠는데?
한 팀 나갔는데 바로 와. 나 빨리 먹고 가야겠다. <laughs> 아, 더 먹고 싶은데. 민폐. 나 혼자 앉아있는 게 이게 민폐야. 술 잘 드시는 분들 이거 3병이야, 3병. <laughs> 와, 어떻게 나 2잔밖에 안 남았는데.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아.
봐봐. 봐봐.
감사합니다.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보냐? 어?
나도 뭔가.
그걸 쳐다본 거야? 진짜 어이없어. 너 내가 인스타로
와, 인스타로 봤어?
내가 그래서 너한테 다이렉트 그걸 보냈어. 답이 없더라?
아니, 나 못 봤는데?
너 이거 꼭 잘 살아 어쩌고 얘기하다가 하나랑은 연락해 내랬더니 한동안 하다가 지혜도 못 찾았대. 나도 언젠가부터 끊긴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얘기하다가 근데 하나 유튜브 뭐 그래서 뭐? 그래서 내가 뭔데? 그러고서는 유튜브를 막 지혜도 우연히 봤대.
아니, 지혜는 어떻게 알았대? 어떻게 봤지?
그런 느낌이 풍기게 해.
아, 그냥?
나는 네가 가끔 집에서 찍을 때 있잖아.
응, 응.
침대방 같은 데서 있는데 꼭 진짜 혼자 자취하는 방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야, 어디 진짜 얘기하지 마.
아, 누구누구한테 얘기하지 말라는지 말을 해줘봐.
나 진짜.
<laughs>
우리가 아는 애들.
아, 야, 너가 아는 애들도 나도 연락 잘 안 해.
아, 아니, 좀 개인 이 취미 좀.
아, 진짜.
<laughs>
아이고, 그래, 열심히 지켜라. 참나.
소꿉친구, 배꼽친구. <laughs> 웬일이야. 웬일이야. 막잔이야. 아, 내 세상 부끄럽게 이거. 짠. 대박. 야들야들. 감사합니다. 아, 짠. 아.
아니 근데 진짜 맛있다. 지금 굉장히 당황했어. 나 <laughs> 사람이 이렇게 보는 관점이 <laughs> 달라지는구나. 어머. 짠. 내 어깨를 만져, 그냥. 내 어깨, 내 어깨.
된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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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됐어. <laughs> 썸네일 건졌어. 아, 가야겠다. 손님도 빨리 오고, 많이 오고. 아. 낙자. 짠. 오늘 배꼽 친구 우연히 만나서 <laughs> 너무 좋았고 너무 당황스럽고. 근데 조만간 또 영상에서 볼 것 같네. <laughs> 진짜 막잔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